네. 예, 주님이 세계적인 부흥사이신 줄 믿습니다. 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 이 시간을 주관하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나안을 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가나안. 가나안에는 일곱 족속이 있죠. 예, 그 일곱 족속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러나 고난이 유익이잖아요. 그죠? 여기 오늘도. 예, 그래서 이 고난을 이기는 법, 가나안을 정복하는 법. 예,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실까? 저희들이 영혼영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육체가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도 많은 분들은 범사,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형제들, 그 다음에 내 자신, 또 뭐 질병 이런 것에 중점을 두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혼에 중점을 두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저도 영혼이 별로 안 기뻤는데 오늘 아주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너무 웃다 보니까 영혼이 빵 터져가지고 그냥 웃음바다가 됐는데, 아시죠? 예, 우리 같이 팀들이 얼마나 얼마나 웃었는지 웃음보가 터졌어요. 할렐루야. 웃으니까 문제가 싹 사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웃으니까 하나님한테 맡겨지는 거예요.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이게 항상 우리도 알지 못하는 이 심령의 고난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사단 마귀가 노리고 있는 우리의 그 심령을, 에? 어떻게 하면 자기네 걸로 장악하려고 이렇게 좀 노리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성령님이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시고 장악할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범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좋으면 더 감사하고, 아, 하나님이 이런 걸 통해서 날 겸손하게 하시는구나. 또 하나, 아, 내가 조금 실수했구나. 아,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고 지혜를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뭐 돈이 또 없다. 돈 없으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그랬어요. 일만 악의 뿌리. 뿌리가 들어오면요 안 돼요. 그거 받을 만한 그릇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 돈이 종이로 보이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막 나눠줘도 뭐 행복해요. 그렇지만 우리의 인성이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인성이 충만하면 요만큼이라도 1%라도 충만하면 절대로 물질 축복 받았다가는 나눠주는 거 무지 아깝습니다. 주긴 주지만 그런 걸 하나님은 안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성령이 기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편 23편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기대해야 돼요. 기대.
사람한테 기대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 기대시고 무슨 문제가 있을 때는 주님께 맡겨요. 내가 하려고 하면요 더 일이 꼬여요. 주님께 맡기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만 기도하지 말고 주님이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우리 듣는 기도도 좀 배웁시다. 들어야 돼요. 하루 종일 방문을 걸어 잠그고 골방에 들어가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잖아요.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루 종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듣는 기도 해보셨어요? 하루 종일 내 심령 가운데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내가 당면에 있는 걸 모든 걸 알고 계신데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사지백체 오장육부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내 머리가 이게 몇 개인지도 다 알고 계시는데 내가 지금 뭐 때문에 고민하고 뭐 때문에 지금 어려워하는 걸 우리 하나님 고민하는 거를 고난받는 걸 알고 계시니까 들으시기 바랍니다. 뭐라 그러는지. 그럼 한 가지 생각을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계속 그 한 가지 생각이 떠올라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라 해라 제발 해라 이런 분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 내가 이 죄를 또 회개해야 되겠구나, 잘못을, 이렇게 하나님 성령님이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루 종일 좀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이 어디 들립니까 사실은. 그러나 내 마음에 계신 성령님께서 듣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듣게 된다면은 하나님께서 듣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내 6절에 보니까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영원히 있으리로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은 영적인 장소에 끝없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듣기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한 말씀이 내게 또 들려올 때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범사를 열어주실 뿐만 아니고 가장 중요한 내 심령에 이 엄청나게 받고 있는 이 고통이 사라지고 하나님께 그냥 할렐루야가 저절로 나오고 감사가 저절로 나오고 믿음이 생기며 기뻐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이 돌 같은 내 마음, 돌 같은, 우리 다 돌 같은 마음 다 있어요. 부드럽지가 않아. 어떻게 보면 조폭 같아, 조폭. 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 그랬어요. 왜 한 번만 치라고 그랬던 반석을 왜 두 번이나 쳐가지고, 어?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한테 이렇게 성질을 팍팍 내니까 하나님께서 야, 네가 하나님 해라. <laughs> 그리고 가나안을 못 가고, 예, 출애굽에서 그냥 끝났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가나안 땅 들어갔죠. 가나안 들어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그냥 가나안 땅으로 그 후세가 다 들어간 줄 믿습니다. 가나안은 완전 하나님께서 완전한 정말 하나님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글패도 1년 내내 365일 고난 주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가나안을 정복해서 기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하세요. 그럼 고난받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항상 이것만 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해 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서 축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줄 뿐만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만방에 그냥 증거가 돼. 예수 믿으라고 안 해도 그냥 다니면은 사람들이 다 예수 믿어요. 그냥 나만 지나가면. 할렐루야. 그 뭐 바쁘게 그냥 예수 믿으세요, 어떻게 하세요, 그럼 맨날 그렇게 핍박받아서 되겠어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그냥 믿게 만드는, 지구상의 전체가 다 예수 믿게. 저는 이게 고민이었어요. 그냥 오랜 세월. 어느 날 듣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예 내가 통째로 들어서 하늘로 올라가리라. 그래서 아, 나는 자다가 그냥 벌떡 일어났어요. 아멘. 이 지구를 통째로 들어서 그냥 하늘로 올리겠대. 야, 정말 성령의 감동이 그렇게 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영혼 구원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예, 그리고 모두 다 영혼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 응답받기를 원하시는 걸 아시기 때문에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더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 사랑하고 존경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하루가 돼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